오늘 주제는요, 여기 댓글에 올라왔어요. 마크최님, 결혼을 잘한다라는 게 뭔가요? 그리고 결혼을 잘하는 게 왜 중요합니까? 라고 질문을 해주셨어요. 물론 이 글만 보면 너무나 당연한 것들을 뭘 물어봐 사람들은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이렇게 글로 남기신 분의 마음이 너무나 느껴져요. 그럼 이분의 마음은 사실은 결혼 자체에 대해서 잘하고 싶지만 내 환경과 내 여건이 그것에 못 미치는 것 같고, 그리고 연애를 토대로 내 마음에 상처가 됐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말씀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마음을 담아서 영상을 찍어봅니다. 음, 저한테 있어서 이것은 저의 뇌피셜이에요. 결혼이 왜 중요하냐라고 묻는다면 그 전에 결혼은 뭔가에 대해서 좀 생각할 필요성이 있습니다. 저는 결혼은 뭐라고 생각하냐면 나와 함께 인생의 여정을 함께 할 수 있는 나의 동반자를 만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이 동반자라는 건 뭐냐면 나의 친구기도 하고 어, 때로는 나의 애인이기도 하고 음, 나의 딸이기도 하고 나의 엄마도 되고, 그러니까 어떤 일이 있어도 내 편을 만드는 거잖아요. 그게 저는 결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결혼이 왜 중요하냐라고 말하면 나의 편을 만드는 사람을 내가 정하는 일인데 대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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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나 내가 앞으로 칠십 년 이상을 함께 살 사람을 정하고 싶지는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내 동반자, 내 편을 만들 땐 나와 가치관이 맞는 사람을 만나야 되는 것이고, 또 나랑 어떻게 다투고 나랑 어떻게 표현을 하고 나를 어느 만큼 이해해 줄 수 있는 사람인지도 확인이 돼야지 미래를 꿈꿀 수 있는 동반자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, 저는. 그러니 결혼이 왜 중요하냐라고 말하면 인생에 나를 끝까지 믿어주고 함께할 사람들을 찾아가는 과정인 거고, 연애는. 이 결혼은 이제부터 스타트예요. 본게임. 앞으로 내가 살았던 날보다 더 많은 날을 살 텐데 나랑 함께 팀워크를 이루면서 인생을 만들어갈 사람인데 저는 아무나 이, 어, 내 인생의 플레이를 하고 싶지 않아요. 그러니까 좋은 플레이어를 만나서 함께 내 가치관을 키워나가고 그 사람의 가치관도 같이 충족이 돼 나가면서 같이 행복한 삶을 만들어 나가는 게 저는 결혼 생활이라고 생각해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아무나나, 어, 근데 적어도 여기서 아무나라고 말할 수 있는 건 댓글에 작성해 주신 분들이 말할 때 내 스스로를 내가 아무나라고 생각할 가능성이 커요.
만약에 내가 나란 사람이 정말 가치 있고 능력 있고 나란 사람이 내 미, 믿음으로 내 인생을 행복으로 가득 채울 수 있다라고 믿으면 정말 여러분들은 아무나라는 사람을 내 옆에 동반자로 두시겠습니까? 어, 절대 안 두죠. 왜? 이 사람이 아니더라도 정말 이런 사람을 나는 만날 자신이 생길 텐데요, 저절로. 그러니까 적어도 이런 질문하는 것들은 자기에 대한 믿음 없음인 거고, 음. 이 몇 번의 연애를 경험하면서 상대방들은 다 그럴 거라는 믿음이 이미 만들어진 거예요. 근데 그런 믿음 안에 갇혀 계시면 다른 세상이 보이지 않습니다. 거기서부터 벗어나셔야 정말 나의 그 사람을 만날 수 있어요. 근데 그런 기대감도 없으니 어떤 사람을 만나겠어요? 그냥 나이를 먹고 시간이 되면 결혼을 하고 또 그것들을 위해서 자기를 합리화해야 되기 때문에 결혼은 이런 거야. 이런 거래. 아 몰라. 그냥 이렇게 살아. 이렇게 흘러가게 되는 거죠. 물론 그렇게 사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그렇게 살지 않는 사람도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살고 싶지 않습니다. 음. 그래서 저는 연애는 연습 게임, 결혼은 본 게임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본 게임을 함께 칠십 년 이상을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는 거기 때문에 다퉈도 보고 서로 화해도 해보고 서로 소통이 되나 안 되는지 확인도 해야 되고, 그러기 때문에 누구를 만날 때 최소 이 년, 삼 년 정도는 만나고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한 믿음이 들 때 결혼을 하는 게 저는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. 음. 왜? 본 게임을 함께 해나가야 될 팀원을 만나는 거니까. 저도 그 사람의 아빠여야 하고 오빠여야 하고, 그러니까 이 관점으로 바라보면 저는 많이 좋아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저는 여러분들의 사랑을 응원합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좋은 가정을 꾸리십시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안녕.